네, 안녕하세요. 메디케어 전문 에이전트 브라이언 킴입니다. 자, 벌써 2025년도 한 분기 정도밖에 안 남았고 2026년을 시작하고 있는데, 자, 2026년 메디케어 이렇게 바뀝니다. 자, 제가 어떻게 바뀌는지 최대한 간단하게 중요한 부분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Part B 보험료. 올해까지 185불이었죠. 이 185불은 3개월에 한 번씩 bill을 받으시거나 Social Security check에서 띄고 나오던 부분이에요. 근데 이 185불이 206불 50전으로 11.6% 인상할 확률이 높습니다. 10월 한 둘째 주쯤 보통 confirm을 하는데 정부에서 206불 50전으로 오를 확률이 높다는 거. 이 보험료는 아시겠지만 수입이 10만 9천 불 개인으로 21만 8천 불을 넘으시면 조금 더 내셔야 되고, 이 미친 분들은 다 뭐 미국 어디서나 동일하게 내시는, 정부에 내시는 메디케어 보험료입니다. 자, 이 부분이 206불 50전으로 오를 수 있다는 첫 번째 소식이고요. 자, 두 번째, 플랜이 많이 축소될 예정입니다. 자, 요즘 유튜브에 비디오, 영상 뭐 많이 돌아다니는데 메디케어 Advantage plan이 사라집니다. 이런 좀 자극적인 제목으로 많은 분들이 저희 에이전시에서 전화 주셔가지고 또 물어보고 하시는데, 자, 메디케어 Advantage 플랜 안에 PPO 플랜이 있고 HMO 플랜이 있죠. PPO 플랜은 전문의를 만날 때 주치의를 안 보고도 갈 수 있는 거고, HMO는 보통 전문의를 만날 때 주치의를 보고 허락을 받아야지, referral을 받아야지 볼 수 있는 구조인데, 그 안에서 메디케어 Advantage 플랜 안에서 PPO 플랜들이 많이 줄어들어요. 그러니까 이제 보험사들이 수익 구조 때문에 손실이 많아서 좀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, 자, 특히 에트나가 많이 지금 플랜을 줄이고 있고요. 특히 메릴랜드 지역, 또 조그만 지역 카운티 등에서 수익이 안 나는 카운티에서 많이 줄이고 있습니다. 내 플랜이 없어지는지 어떻게 아느냐? 보험사에서 보통 9월 30일 전에 그거를 편지로 통보를 합니다. 그런데 또 뭐 junk mail 오는 거에 같이 버리셨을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궁금하시면 저희 에이전시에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확인해서 혹시 플랜이 없어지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은, 자, 플랜이 없어지는데 모르고 계시면 1월 1일부터 80%만 커버되고 약이 커버되지 않는 오리지널 메디케어로 돌아가요. 그래서 꼭 올해 10월 15일에서 12월 7일 사이에 변경을 하셔서 다른 플랜으로 옮기지 않으시면은 1월 1일부터 갑자기 약국 가셨는데 이 플랜 안 된다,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미리 준비하셔서 새로운 플랜을 찾아서 옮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, 뭐 약을 많이 드시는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일인데, 작년까지만 해도 Part D out of pocket maximum, 그러니까 1년에 낼 수 있는 약 한도가 2,000불이었어요. 그러니까 약 비싼 거 많이 드시고 하셔도 2,000불까지가 한도였는데 그게 올해 2,100불까지 올라간다는 거, 뭐 큰 변화는 아닌데 그게 이제 많이 바뀝니다. 그 이외에도 이제 메디케어 Advantage 플랜들은 나라에서 펀딩이 많이 이제 줄어드는 상황 때문에 치과, 안과 이런 부분들이 많이 혜택이 줄어들 거예요. 그래서 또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내년 플랜 알아보실 때 그런 부분들 신경 써서 가장 좋은 혜택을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12월 15일에서 12월 7일이 아주 메디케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중요한 날짜인데 내년 플랜이 나오고 또 선택하는 기간이에요. 상담을 하시고 하시는데 이때 뭐 스팸 콜도 많이 오시고 뭐 이래서 컴플레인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때 중요한 게 이제 요즘 뭐 에이전트나 또 보험사를 사칭해서 손님 메디케어 번호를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메디케어 번호는 뭐 에이전트 분한테는 앞으로 일하실 에이전트 분한테는 주셔도 되지만 그렇게 전화로 함부로 주시는 번호는 아니니까 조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또 혹시나 메디케어 상담 필요하시거나 또 내년 플랜 찾는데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또 친절하게 가장 맞는 플랜 찾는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